아, 맞아, 맞아. 욕먹는 거 아니냐고.
여기 볼이 빨개?
술 마셔서.
오케이. <laughs>
진짜 이제 뒷모습 이렇게 나오잖아요.
나 되게 디저트 하나 찍어야지.
이거 디저트 우리가 찍어야 돼. 우리 커플이다.
응. Thank you. Sorry.
Thank you.
Thank you.
Awesome. 아, 언니 bon appétit.
오. 근데 이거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큰 줄 알았는데 별로 안 크다.
네, 조그매요, 엄청.
이거 사진이 하도 커 보여가지고
라라 언니.
주먹만 한 줄 알았어, 진짜.
와, 아니 근데 너무 예쁘다. 이게 marble이라서, 그쵸?
어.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이건 참 인스타그램에 참 최적화된 테이블이야.
네. 완전, 완전, 맞아, 맞아. 똑똑해, 똑똑해.
어.
남편이랑 마셨던 안젤리나.
우리 썸머 영상에서 내가 이거 보고 나도 먹어보고 싶었거든.
하부스에도 몽블랑 케이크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그거 맛있었는데 이거 그냥 저도 어떻게 먹는지는 모르겠고 이 겉부분이 되게 밥맛 나고 맛있거든요.
맛있어, 맛있어. 그것도 맛있어. 와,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래서 이거 어떻게 먹었어?
그래서 저도 모르겠는데 그냥 저는 반 잘라가지고 <laughs> 여기서부터 그냥 먹었어요.
어.
이렇게 조금씩 여기 조금 안에 조금 이렇게.
이거 스푼으로 먹어야 되나? 오, 커피 진하다.
커피도 맛있죠? 이렇게 한번만 먹어볼까요?
스푼으로 먹었어? 포크로 먹었어?
스푼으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무 걸로나 먹으면 두 번 먹었어요.
먹지를 못한다, 우리.
<laughs> 맞아.
이게 나와도 나는 각자 잡느라. 네가 경험자니까 한번 파봐.
아, 제가 팔까요?
응.
아, 그냥 저 그냥 막 뜯어도 돼요?
어떻게 했어?
이렇게?
응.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오, 진짜 국수같이 된다.
그냥 여기서부터 이제 파먹었어요.
숟가락으로?
네.
<laughs>
<laughs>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뭔가 다 자꾸 프랑스 말로 인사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bonjour. 이거 프랑스 사람들 보면 욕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미국 가게라고.
어떻게 몽블랑을 저렇게 먹다니.
오, 오.
안에가? 이거 안이랑 같이 먹으면 좀 더러워지긴 하더라고요.
맛있다.
맛있죠? 이 밖에 밥맛이 크림도 엄청 부드럽고 밀키하고 맛있어.
이거 진짜 방금. 오, 오, 씨.
욕 나오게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와, 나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이 안에 크림도 진짜 맛있어.
아니, 다른 카페에서 먹었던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네. 이 면 자체가 되게,
근데 그리고 이거 먹고 한 입 커피 딱 마시면 진짜 맛있어.
되게 찰지다. 짱 맛있어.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그쵸? 여기가 원래 몽블랑으로 유명하대요.
그러네. 내가 생각했던 맛이 아니네.
이 집이. 아, 너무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역시 당 충전해줘야 돼.
와, 몽블랑 이 경험을 리셋해주는 맛이다.
<laughs> 여태까지 먹었던 몽블랑은 몽블랑이 아니다.
진짜. 응, 이 속은 그냥 크림인 거야, 그래서?
네.
아,
그래서 뜯어놔야지 이 겉에 거랑 같이 이렇게 조금씩 먹을 수 있겠다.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맛있어.
머리 같지 않아요, 머리? <laughs>
따야 되겠네. 그래도 되게 크지 않아서 밥도 충분히 먹을 수 있겠어.
네, 딱 먹기 좋구만. 에피타이저로.
밥도 충분히 먹을 수 있겠네. 사진으로 봤을 때는 진짜 한 이 정도 되는 크림인 줄 알았어.
아, 그러면 얼마나 줄까? 전보 사이즈로, 곱빼기로, 몽블랑 곱빼기로.
이거 어떻게 먹나?
그것도, 아니, 근데 이거는 깨끗하게 먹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과연 프렌치 사람들은 어떻게 먹을까?
그러네.
이거 다 바스라지면서 막 눈에 띄네처럼.
응, 그러게. 깨끗하게 먹을 수가 없는.
맛있다.
야, 유럽의 맛이다.
유럽에 안 그러니까.
프랑스 왜 가? <laughs> 여기 왜
이 시국에 뉴욕 사니까 그나마 막 이런 여러 가지 음식 먹을 수 있잖아요.
진짜 진짜 프랑스를 왜 가요? 아, 되게 고급스럽다. 이건 그냥 이건 안 자르고 먹어도 될까?
아, 근데 이거 나이프로도 안 잘려요, 절대. 봐봐요. 이거 어떻게 잘라, 이거? 이거 불가능이다, 진짜.
엄마 손파인가?
맞아, 맞아. 이거 입을 위에서 먹으면 등짝 스매싱 맞네.
야, 장난 아니야. 이거 되게 얇아.
자, 그 다음에 여기 해볼게요.
다른 사람 다 이렇게 먹나?
몰라. <laughs> 욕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질문 있으면 하라 그랬는데 물어보지도 않고.
얼른 먹어 치워야 되겠다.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언니?
그럼 이걸 먹는 방법이 있을까, 이걸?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은데.
제가 이탈리아 갔을 때도 사람들한테 이제 피자 어떻게 먹는지, 손으로 먹는 건지, 혹시 손으로 먹으면 너무 예의 없는 건가 했는데 물어봤어요.
음, 아, 음, 그치, 사실.
그랬더니 그냥 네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된대요.
아, 이거는 총체적 난국이다.
언니 초콜릿 먹어요. 안젤리나 초콜릿. 여기서 이제 이 다음에 여기서 반띵을 해서 먹으면 이렇게.
이거 지금 이 앵글에서 보면 진짜 엉망진창이다.
엉망진창 더러워졌어. 포크로 이제
아, 그래, 걔네 가져갈까? 그래. 이렇게 하면 되겠다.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드디어 첫 입.
어때?
맛있어요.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겹겹이 페이스트리.
이 두 개가 여기에 주력인가 봐.
빵보다.
짠.
역시 미국 디저트랑 달라. 너무 달지 않고. 맛있죠? 크림이 진짜 맛있다.
음,
음.
둘 다 진짜 맛있어.
음.
맛있네요. 차갑다.
유명한 이유가 있어.
아, 진짜 그렇다. 이 동네에 또 다른 안젤리나가 있어.
저도 앤젤리나 베이커리인가?
그거 봤어?
맞죠?
그건 이태리 디저트더라고.
아, 그래요?
거기도 그 집만의 되게 유명한 그런 게 있던데, 도넛이 거기는 유명하다.
오, 그래요? 오. 음.
아, 이거 진짜.
진짜 맛있다. 크림이 너무 맛있다.
크림이 되게 진짜 생크림이네.
음.
동물성 크림.
동물성 지방 많은.
짠.
짠. 아니, 아까 거기서 사진도 못 찍었다, 언니.
거기 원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맨날 거기가 예뻤는데, 환하고.
어머, 나도 사진을 거기서 찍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까먹었어.
맨날 영상 찍으니까 사진을 찍는 거 까먹어.
응, 맞아. 소홀히 하게 돼.
맞아.
야, 와인 되게 많이 준다.
그러니까요. 완전 무슨 혜자로, 그쵸?
맛있다, 맛있다.
여기 되게 괜찮다.
응, 괜찮지?
<laughs> 마음에 들어.
그렇다니까?
원래 막 요만큼 주잖아요.
중요해. 이런 디테일한 것들이 다 중요하다니까.
맞아, 맞아.
칼이 <laughs> 임꺽정 칼인데 진짜.
칼 되게 진지해서 껍데기 칼 남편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장난 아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또 이게 새롭네.
와, 이거 괜찮네.
Thank
아, thank you.
Thank you.
Smells so good. Thank you. <gasps> 와, 이거 베이컨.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thick해.
오, 진짜 두꺼워. 대박.
와, 피터루거에도 언니 베이컨이 맛있어가지고 빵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gasps> 너무 깜깜해, 근데 여기.
여기요? 여기서 찍는 건 그래도 괜찮게 나올 것 같을래요?
오, 그러네.
그쵸? 거기서는 어떻게 나와요? 아마 여기다가 놓으면 좀 나을라나?
역광인가? 이게 중요하다고 또.
네?
이거 또 언제 올지 모르는데 또. <laughs> 아주 그냥 <laughs> 찍느라고 먹지.
먹지 못해. 오, 엄청 부드러워요.
오, 오, 진짜 두꺼워. 나는 이 베이컨이 진짜 너무 스테이크하우스 오는 재미.
오, 오, 피터루거도 베이컨 이제 아예 팔잖아요.
응.
그 thick하게.
아, 아.
예. 근데 거기도 스테이크보다 난 베이컨이 더 맛있어. 맛있다. 뜨거워. 진짜 맛있다. 그 베이컨 진짜 맛있다.
별로 안 짜.
그리고 삼겹살 아니에요?
음.
삼겹살? 그쵸? 잘 구워진.
나 어디 가면 되게 짜게 나오는 데도 있는데 별로 안 짜.
응. 음, 맛있어.
아, 넌 그렇게 놓고 찍는구나.
그러니까.
난 이렇게 놓고 찍어.
언니 안 나와요?
<laughs> 안 나와.
<laughs> 철저히 나비즈.
난 화장해야 되니까. <laughs> 화장 안 하면은 나오기 싫어서 안 나와.
음,
그냥 음식 보는 재미.
음, 맛있네.
이렇게 한 번씩 비춰주고.
여기.
난 네 그거 보면은 어떻게 찍는 건지 궁금했거든.
맨날 이거. 근데 지금 이게 고장 나가지고 힘들게 하고 있어요.
아, 이것도 간단한 세팅이네. 이거 여기 거 아니야?
맞아요.
이거?
그거.
이거야?
응.
근데 그렇게 됐어?
금방 고장 났어요. 옛날엔 제가 근데 좀 꼼지락꼼지락 많이 하긴 해요.
아,
근데 예전엔 되게 오래 썼거든요.
음.
이번에 주문, 두 개 주문했는데 두 개 다 여기 있는 거예요.
아, 그거 되게 핵심인데, 진짜.
응.
이 링은.
근데 대체품이 없어요, 언니. 이거 우리가 뭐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석으로 해야 된다.
자석이 또 이게 중요하니까 이렇게 할 때 이거 빼는 게 난 너무 편하거든.
응, 이렇게, 응, 그러니까요. 아무 때나 이렇게 붙여서 쓸 수 있는 거.
음, 음,
근데 뭐 아마존 이런 데 찾아봐도 똑같은 게 없더라고요. 아이디어로그 슬로건밖에 없어요.
음, 음.
특허 냈나? 어떻게 거기만 있지?
그게 너무 편해.
음,
자석이.
피자 샐러드 맛있다.
나는 어쨌든 이렇게 한 10분을 찍고 나중에 보니까 이거 안 눌러가지고 <laughs> 녹화 안 눌러서.
네. 언니 그때도 뭐 녹음 안 돼가지고.
응, 어 맞아. 그 통째로 버렸고.
어,
그거는 얘기를 40분을 했어.
4분도 아니고 진짜 열받아.
응. 진짜 혼이 쏙 빠지는데, 응.
와, 언니 진짜 맥 빠졌겠다.
진짜 혼이 쏙 빠지게 얘기를 했는데, 막 이게 ASMR이니까 이렇게 해가면서 막 너 해가면서 얘기를 했는데,
당연하죠. 그래서 그거 빨간 거를 꼭 체크해둔다. 이게 깜빡깜빡 하고 있는지.
아.
저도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근데 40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얘기를 한 두 번 하고 나니까 너무 질려가지고 이제 또 찍기 싫어가지고
응, 응. 다시 찍었어요, 언니?
아직 안 찍었어. 좀 쉬었다 하려고.
<laughs> 힐링이 좀 필요해. 마음의 힐링.
음. 아, 진짜 난 이 베이컨 너무 좋아.
베이컨이 진짜 감동적이다.
그래서 이거 없으면은 좀 그래.
근데 배만 안 부르면 두 개 시켜 먹어도 될 맛이다.
왜냐면 없는 레스토랑도 많이 있거든.
맞아요. 없는 데 많아요.
음. 와, 아, 이렇게 주는구나.
디저트인 줄 알았어.
원래는 병에 이렇게 있거든.
근데 나눠서 먹으라고?
음.
코로나라서?
코로나 때문에.
음.
스테이크 소스.
Huh?
와.
오, fire.
오.
Yes, it's hot, very hot.
<laughs> 와우. 누구 생일이야? <laughs>
Yeah.
Wow.
This is filet mignon.
어디야?
와.
진짜 뿔난다. 와.
와.
Filet mignon for you.
Thank you.
And this is sirloin.
와, 진짜 맛있겠다. 어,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나 겁나 많이 줘.
난 생일인 거 알았나 봐.
많이 먹게 생겼나?
와,
와, smells so good.
I'm very sure tastes better.
beautiful. Tastes better.
Tastes better.
Oh, love it. Oh.
Supposed to be. This is the jus.
아. Wow.
And this is tomato. I give everybody one piece, one piece.
Yes.
Oh, that's good.
Ecco.
Thank you.
Thank
This little famous, famous cream spinata.
Spinach. Cream spinach. Creamless cream spinach.
Cream spinata, yeah.
Thank you. <gasps>
Thank you.
Now you know what to do. Enjoy.
<laughs> Thank you.
Thank you. 어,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진짜.
와, 진짜 맛있겠다. 어, 언니 사진 찍어줄게요.
난리 났네.
빨리빨리 찍고.
나중에 다 편집으로. 어, 스테이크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접시 뜨거우니까 조심해.
네. 안 그래도 아까 전에 아무것도 모르고 만져가지고 뜨거웠어.
응, 만졌어. 음, 잘 먹겠습니다.
언니가 맛있게 드세요, 언니.
<laughs>
어때요?
음, 음,
맛있어요?
참 온갖 근심 걱정을 다 잊게 해주는 맛이다.
Really good.
It's good.
So good, thank you.
Enjoy.
와.
매워서 맛있다.
맛있어.
전 이 소스도 이렇게 맛있네요.
뭔가 약간 탱글한 느낌 있지?
맞아요, 맞아요.
뭔지 알겠지?
이렇게 부서지는 느낌 아니고,
무슨 이게 탱글탱글한,
탱글탱글한 텐션이 있어요, 살에.
고기의 질감.
맞아, 맞아.
나는 그냥 마냥 부드러운 것보다 이게 더 좋더라고.
씹는 맛이 있네.
부드러우면서도
아, 맛있다.
<laughs> 서로 보여주느라고. <laughs>
<laughs>
맛있다. 아, 이것도 맛있다. Spinach 맛있다.
완전 맛있어요, 이거. 아니, 또 왜 이렇게 매웠지?
그러게.
크림 들어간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소소해.
되게 spinach 향이 되게 진하네.
딱 맛있어.
맛있다.
미쳤다. 말이 없어졌어.
맛있어. 아, 스테이크 진짜.
여기 오픈해서 너무 다행이다.
그러게. 너무 섭섭해서. <laughs>
언니랑 같이 영상 올렸더니 제 친척들도 라라 언니 왜 이렇게 예쁘니에요? 약간 mysterious한 인물이었는데. <laughs>
It's good.
Very good, thank you.
Thank you. No, we're good right now.
Very good, yeah, we're good. Thank you.
Thank you. 썸머 한 카트 담아가야겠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일주일에 two 스테이크 하시는 분.
오예.
<laughs>
일주일에 7 스테이크 싹 가능. <laughs> 언니가 정말 일주일에 2번 괜찮겠어? 당연하죠, 언니.
쌉 가능.
매일도 먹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진짜 매일 먹을 수 있는 맛이에요. 너무 맛있지 않아요, 언니?
맛있어, 진짜.
귀여워.
뭐, 너무 이거 세련된 커피라서.
<laughs>
나 이거 처음 마셔봤을 때 깜짝 놀랐거든, 진짜.
너무 써서? 이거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요, 언니.
괜찮다. 되게 구수하다.
난 설탕 넣어서 먹어야지.
맛도 좋아. 그래, 너무 그거 넣어?
몰라요. 뭐가 다른지.
한화봉도 넣으면 좀 약간 감미로운가?
좀 달달해서. 다 넣었어요? 다 넣을까?
응. 이건 다 넣어도 그렇게 안 달던데? <laughs> 얘네들이 달지 않냐?
아, 진짜네? 이게 무슨 sugar지?
이거는 그냥 cane sugar 아니야?
아, 그래요?
응. Sugar in the raw.
너무 건강해 보여가지고 <laughs> 갈색이라서.
응. 응.
흑설탕인가?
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칙칙하다. 예쁜 너만.
조명 밖에 나가서 다시 찍어볼까요, 언니? 밖에는 <laughs> 이러면 뭔가 달라지는 줄 알고.
아니, 차라리 생도 괜찮지 않아?
여러분, 괜찮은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볼이
<laughs> 저기 뭐 술 먹어가지고.
네가 이렇게 보이게.
네.
마스크를 안 쓰고 우리 몇 발짝이나 갈 수 있어.
아니, 저는 생카메라로 완전 싫은데 언니 걸로 뭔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뭐 이것도 생이야.
생카메라로는. 그러면 언니께서 좋은가 보다.
<laughs>
난 이걸로 할래요. <laughs> 그러면 아니요.
이거 생이잖아. 이거 그대로 영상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 잘 먹었어요, 여러분.
<laughs> 오늘 완전 잘 먹었습니다.
저는 우리 썸머가 제 생일 2달 전에 제 생일을 축하를 해주는 이런 특별한 자리.
이사 가고 처음 만났다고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죠.
진짜. 이사 몇 월 달이었지?
저는 언니한테 선물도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컵을 잘 쓰시길 바라고.
컵. 잘 쓰겠습니다, 언니.
다음에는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자주 만나요, 언니. 저희 동네 맛집 많이 알아놔서.
<laughs> 나 그 도넛도 먹어보고 싶어.
그 도넛, 아, 그래, 그 도넛.
그 복숭아.
언니한테 왜 사올 걸 그러.
복숭아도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
다음번에 저희 동네에 그 반기문 총장님이 가셨던 <laughs> 터키 음식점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더라?
오.
지지 하디가 강력 추천했다는 버거집도 있어요.
아, 마스크를 써야 되겠다.
근데 그 버거집은 제가 가봤어요. 근데 거기 진짜 맛있었어요.
아, 여기 볼이 빨개?
술 마셔서.
아, 오케이. <laughs> 나는 그렇게 안 예쁘게 나오지?
아, 언니가 여기서 왼손으로 들고.
아, 이런 총 맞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뒷모습 이렇게 나오잖아요.
나 되게 태산같이 크지 않냐?
아니, 근데 언니께 이게 안 되네.
뭐가?
봐봐요. 이렇게 했을 때 언니께 더 얼굴이 크게 나와요.
어. 가깝지?
네, 가깝게.
아, 너가 내 다음 거라서 그래.
그런가 보다. 이게 엄청 얼굴이 가깝게 나오네.
아, 그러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좀 더 와이드 렌즈가 들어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그런 거야.
폰을 바꿔야겠네요. <laughs>
아, 저 언니, 나 오늘 언니 못 만나는 줄 알았잖아요. 어제 핸드폰이 계속 꺼져서 안 켜지는 거예요.
왜? 아, 진짜?
그래서 아씨, 아이폰 그 다음 걸로 사라지는 계신가 이러면서 내일 언니 어떻게 만나지?
<laughs> 벌써?
<laughs> 그랬었는데 오늘 켜지대요?
아, 응.
그래서 나왔죠.
기적같이.
<laughs> 그래서 나왔죠.
기적같이. <laughs> 아, 진짜 그 차이가 있네.
아니었으면 안 나와. 막 이래.
어쩐지 뒷배경이 훨씬 잘 나오네.
예, 그니까. 언니 이거는 돼요? 이거? 광각으로 되는 거?
안 되지.
광각 안 돼요?
어.
이게 진짜라 그 브이로그 쓰신데.